안녕하세요. 녹산뉴스입니다. 한 주도 평안하셨나요? 십이월 오일 녹산뉴스 전해드립니다. 교회 내 출입 인원이 증가하면서 시설물 사용에 관해 불편한 상황이 발생했는데요. 지난주 화장실에 대한 제보가 있었습니다. 이민우 기자가 전합니다.
지하 일 층 남자 화장실 안 바닥에는 사용하지 않은 다량의 휴지가 널브러져 있습니다. 누가 어떤 이유에서 이러한 상황을 만들었는지 알 수 없지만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누구나 흔하게 마실 수 있는 커피 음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내용물이 많아 모두 마시기 어려울 경우가 있는데요. 이럴 경우 이 남은 음료를 화장실 세면대에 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료를 세면대에 버리기만 할 경우 그 잔여물이 주변에 묻어 지저분해질 수 있습니다. 음료를 세면대에 버린 이후 물로 주변을 정리하면 훨씬 깔끔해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가끔 볼일을 보려고 화장실에 들어가면 변기에 대변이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때 막 깜짝 놀래요. 비위도 상하고.
종종 화장실을 사용하려고 하면 변기에 물을 내리지 않아 오물이 그대로 방치되어 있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기존 성도들뿐만 아니라 새신자도 사용하는 화장실, 다음 사용자를 위해 청결함을 유지할 수 있도록 모두 노력하면 좋겠습니다. 녹산뉴스 이민우입니다.
본교회 홈페이지가 개편되고 성도들은 교회 홈페이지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습니다. 재오픈 당일에는 성도들의 방문이 몰려 서버가 터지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홈페이지 게시판에는 말씀 찬양 영상, 골방기도회 사연 신청, 기관의 행사를 홍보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여 더욱 쉽고 편리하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하였고, 이로 인해 타교인과 해외에 있는 교우들도 골방기도회에 사연을 올려 소통하고 있습니다. 청년부 홍보기획팀은 최신 소식 업로드, 홍보 이미지 제작, 홈페이지 관리에 힘쓰고 있으며 홈페이지 배너도 겨울에 맞게 제작하여 교체했습니다. 기관 홍보 제작 문의는 카카오톡 검색창에 녹산교회 홍보팀을 검색하고 채널을 추가하여 신청하시면 됩니다. 앞으로도 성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바랍니다.
예배 시간에 대해 안내해드립니다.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는데요. 추운 겨울 건강에 유의하시고 오늘 예배를 통해서 영적인 건강도 유지하시는 성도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녹산뉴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